7월 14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50장입니다. 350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이 입은 갑옷 쇠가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내기까지. 악한 마귀 죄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내기까지. 악한 마귀 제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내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임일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내기까지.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9장입니다. 신약성경 408페이지 요한계시록 9장 13절부터 21절까지 본문입니다. 우리 13절부터 16절까지 합독합니다. 시작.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 금제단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 년 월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이더라. 마병대의 수는 2만만이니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노라. 아멘.
8장부터 그 일곱 나팔 재앙이 나옵니다. 일곱 나팔 재앙이 뭐냐면은 일곱 천사가 차례대로 나팔을 불 때 이제 그때마다 이제 재앙, 심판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여섯 번째 나팔 재앙입니다. 총 7개의 나팔 재앙 중에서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인데, 이 여섯 번째 나팔 요 재앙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요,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의 음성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이 네 천사의 활동을 촉발했고요. 그리고 이 네 천사의 활동이 2억 마병대의 진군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 지구상과 우주의 이 모든 연쇄적인 작용은 하나님의 음성에서부터 비롯된다라는 거예요. 우연같이 보이는 이 작은 일도 연, 월, 시는 물론 범위까지 정밀하게 계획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역사와 진행의 원인이요 시초다라는 거예요. 곧 심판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구체적인 심판이 어떻게 행해지느냐 하면, 이 유브라데 큰 강, 유브라데 강에서 올라온 마병대가 세상 사람의 3분의 1을 심판하는데 어떻게 심판하느냐? 이 마병대니까 이제 말이 끄는 이제 군대죠. 이 말들의 입에서요, 불과 연기와 유황이 나와서 3분의 1의 사람이 죽임을 당합니다. 이 성경에서 불, 연기, 유황은 그 심판이 집행될 때 이루어진 하나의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도구죠. 그러니까 말들의 입에서 이런 불, 연기, 유황이 나와가지고 3분의 1의 사람이 죽임을 당합니다. 18절 보겠습니다. 이 세 재앙 곧 자기들의 입에서 나오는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말미암아 사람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니라. 그리고 19절에 보면 이 말들의 힘은 입과 꼬리에 있으니 꼬리는 뱀 같고 또 꼬리에 머리가 있어 이것으로 해하더라. 이게 이제 이 마병대가 무려 2억입니다. 16절에 보면 2만만이니 거기 이제 각주에 보면 억으로 나와 있죠. 2억. 그러니까 마병대 숫자가 2억입니다.
이게 얼마나 힘이 있냐면은 입에서는 불과 연기, 유황이 나오고 또 꼬리가 힘이 있는데 이 꼬리가요, 뱀 같은 꼬리래요. 뱀 같은 꼬리, 그 꼬리 끝에는 머리가 달려가지고 이것으로 이제 사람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으로 꼬리로 2억 마리의 말이 사람을 공격해서 결국에는 이렇게 이제 무자비하게 사람 인류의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는 이런 이제 재앙이 일어난다. 이런 심판이 일어난다 라는 것인데요. 자, 지금 이런 마병대의 무자비한 모습이 그 앞서 다섯 번째 나팔 재앙 때 황충과 같은 그런 사탄의 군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세상 권세와 세상 무력으로 무장한 요 사탄의 군대가 세상 나라를 파괴하고 세상 나라를 심판하는 그러한 양상으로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자, 앞으로 종말 때에는 뭐 아마겟돈 전쟁이니 제3차 세계 대전이니 해서 그야말로 첨단 과학기술로 무장한 그런 세력들이 서로 치고박는 전쟁으로 인해서 상당수의 인류가 죽게 되는 그런 재앙이 있을 것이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유브라데의 강에서 올라온 마병대는요, 지금도 전 세계 화약고라고 할 수 있는 중동발 전쟁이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성경학자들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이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그 지구상의 인구의 3분의 1, 지금이 약 70억에서 80억 인구라 하거든요. 그럼 70억에서 80억 인구의 3분의 1이니까 약 25억 정도가 전쟁으로 인해서 죽어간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이 이제 그것을 말하는데, 자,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뭐 어마어마한 대전쟁이 일어나가지고 지구의 인구의 3분의 1이 죽어나가는 이런 재앙이, 이런 심판이 임할 것이다라고 볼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볼 수 있느냐면 지금이 종말이잖아요. 지금이 종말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일어난 1차, 2차 세계 대전을 비롯하여 여러분 수많은 국지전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고 뭐 이스라엘과 이란과의 전쟁도 아직은 뭐 끝나지 않은 것이고, 뭐 그런 수많은 크고 작은 이런 전쟁들, 또 전쟁뿐이겠습니까? 최근에 코로나를 비롯한 각종 팬데믹, 중세에는 이제 파스테르라고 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질병도 있었는데, 그런 전염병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전쟁과 전염병으로 인해서 수많은 인류가 죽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은 이미 일어난 재앙, 이미 일어난 심판으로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일어날 재앙이고 심판으로 볼 수도 있지만 또 이미 일어난 재앙으로 심판으로 볼 수도 있는데, 자, 분명한 것은 뭡니까? 앞으로 일어날 재앙이든 심판이든 이미 일어난 재앙이든 심판이든 분명한 것은 이런 세상 나라의 어떤 첨단 과학기술로 무장한 그런 힘과 권세로 인해서 세상 나라를 멸하는 그러한 전쟁이 전쟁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속에서 수많은 상당수의 인류가 죽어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일어날 재앙이든 이미 일어난 재앙이든 다 뭡니까? 이런 마병대에 2만 마리 마병대 모습처럼 입에서 막 불, 유황, 연기가 나고 또 꼬리가 마치 이렇게 뱀처럼 꼬리가 머리가 달려가지고 인구 3분의 1을 죽인다라는 건데, 바로 이렇게 과학기술로 무장한 이런 세상의 힘과 권세가 서로 부딪혀갖고 서로 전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간다라는 거예요. 이미 그런 심판과 재앙이 임했다고 볼 수도 있고 또 앞으로 그런 심판과 재앙이 임할 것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게 이제 종말 때에 하나님이 행하시는 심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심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사탄의 세력을 도구로 사용해서 세상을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본문의 요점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심판과 재앙을 거치면서 3분의 1이 죽어나가고 그럼 3분의 2가 살아있잖아요. 그러면 살아남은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3분의 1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전쟁과 어떤 전염병이나 그런 걸 통해서 죽어나가는 것을 보면서 살아남은 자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무시무시한 심판과 재앙을 목도하면서 살아남은 남은 자들은 당연히 회개해야 되겠죠. 아, 우리도 회개해야겠다. 그런데 회개합니까? 20절 볼게요. 20절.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자, 지금 3분의 1에게 내려진 심판은요, 무슨 뜻이에요? 나머지 3분의 2에게는 그 심판이 회개할 기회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살아남은 자들은요, 뉘우치지도 돌이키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우상을 우리가 더 섬기면 이 재앙을 피할 수 있다라는 생각에, 이런 착각에 우상 만들기에 더 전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겪고서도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기 싫어하고 자기 멋대로 살려고 고집을 피우는 거예요. 바로 지금의 모습 아닙니까? 지금도 지구촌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손길이 있잖아요. 뭐 각종 재앙이니 전쟁이니 팬데믹이니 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심판의 양상인데, 이런 걸 보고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돌이키고 회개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돌이키고 회개합니까? 오히려 더 우상을 섬기고 오히려 더 이런 세상의 힘과 권세를 의지해서 이런 심판과 재앙을 면하라고 하잖아요. 팬데믹이 일어나면 그 팬데믹을 더 이렇게 극복할 수 있는 의술을 어떤 개발해가지고 우리가 좀 팬데믹을 극복하고자 하는 이런 게 지금 이 지구촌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재앙과 심판은요, 바로 회개할 기회로 주어지는 마지막 기회라는 거예요. 이 심판과 재앙을 겪으면서 끝내 회개하지 않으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 마지막 심판이 있거든요. 최종 심판, 그 최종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심판과 재앙은 사탄의 군대, 세상 나라의 힘과 권세로 집행이 되지만 이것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이다라는 거예요. 즉 모든 심판과 재앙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것이죠. 여섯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하나님의 음성이 나오면서 이 재앙이 시작이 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시작된 이런 재앙과 심판을 보면서 오늘 우리는 회개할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잎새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했던 시인처럼 여러분 시시각각 어떤 환경을 통해서 어떤 누구를 통해서 내 양심에 들려오는 이 성령의 음성에 우리는 정말 민감하게 반응하고 회개하는 심령으로, 그런 겸손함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
그러면서도 모든 심판과 재앙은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앞에서 다시 한번 겸손함으로 겸비하고 늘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심정으로 살아가시는 오늘 한 날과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가 또 시작됩니다. 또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계속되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으로 귀담아 듣게 하시고 오늘 내가 돌이켜 회개할 제목은 없는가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지막 때에, 종말 때에 각종 재앙과 전쟁으로 인한 심판이 있을 겁니다. 이미 있었고 또 앞으로도 있을 터인데 이 모든 심판과 재앙들 하나님이 주관하심을 우리가 붙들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서 우리가 더욱더 겸손하여 회개하는 심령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학교 여름 행사를 앞에 두고 기도와 영혼사랑으로 철저히 준비하여 이번 여름 행사 1년 농사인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은혜의 단비가 부어지는 이번 여름 성경학교와 우리 청년부, 청소년부 수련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민족을 주여 굽어 살피시사 소외된 영혼과 사회 전반 구석구석에 걸쳐서 하나님의 공의와 공공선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이 일에 한국교회가 든든한 울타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